독일의 맥주집에 가면 Vom Fass라고 하는 그 맥주가 있어요. 어떤 맥주에 vom Fass. 그건 뭐냐면 Fass라고 하는 그 숙성통에서 뽑아냈다라는 뜻입니다. 그래서 숙성통에서 바로 뽑아낸 거죠. 뭘 섞은 게 아니고. 그런데 와인 중에 vom Fass가 있습니다. 바로 이 아우어박스켈러의 Vom Fass예요. 레드 와인과 화이트 와인. 병에서 따른 게 아니고 숙성통에서 따른 와인이라는 것입니다. 아우어박스켈러에 오시면 꼭 드셔야 할 아우어박스켈러의 특징 와인입니다. 풍성한 요리가 나왔습니다. 아우어박스켈러의 Chefsalat. 굉장히 풍성하죠. 독일의 어디 식당을 가서 샐러드를 먹고 싶은데 자신이 없다. 그럼 Chefsalat를 시키시면 다양한 그 식당의 메뉴가 나옵니다. 이것이 아우어박스켈러의 Chefsalat입니다. 이것은 이 동쪽에서 주로 많이 먹고요. 특히 이 아우어박스켈러의 자랑하는 메뉴인데요. 오늘의 메뉴 멧돼지 요리입니다. 멧돼지를 사냥할 수 있고요. 독일도 멧돼지가 굉장히 많아서요. 사냥에 허용되어 있는 그런 메뉴 중에 하나입니다. 이것은 스테이크예요. 어떤 스테이크냐면 양 등갈비 스테이크입니다. 등심 스테이크입니다. 이것은 송아지 슈니첼이라고 합니다. 돈가스가 아니고 우가스예요. <laughs> 그런데 송아지 스테이크가 슈니첼이 소스가 없어요. 이게 원래 정통 유럽의 슈니첼입니다. 빠질 수 없는 것 바로 Pommes입니다. 아우어바흐스켈러에 오셔서 드셔보실 맛있는 요리를 엄선하여 보여드립니다. Cheers! 먹자.